자, 다음 극한값을 구하여라 되어 있습니다. 괄호 일 번입니다. 자, x limit 일로 가고 있고요. 예, 다음에 극한값을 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모양 맞추기 위해서 음, 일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x는 넘기고 넘겨서 일 마이너스 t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. 어, 그러면은 x가 일로 가게 되면서 t는 영으로 가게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limit t는 영으로 갈 거고요. X 대신에는 일 마이너스 t를 넣어주시고 어, 일 마이너스 x 대신에는 t를 넣어주시게 되면 네, 이렇게 모양 만들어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요 자리, 요 자리 확인하셔야 되겠죠. 뭐 물론 뭐 편법 쓰실 수 있는 분들은 곱해서 이의 마이너스 일 거듭제곱 하시면 되겠고요. 음, 일단 뭐 이렇다는 거잖아요. limit t 영으로 가고 있고요. 일 마이너스 t에 마이너스 t분의 일 거듭제곱이어야 무리수 이의 정의를 만들어내는 거니까 여기다가 곱하기 네, 마이너스 일 해주시면은 이거 다시 곱하면 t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 이렇게 무리수 이를 만들어낼 거고요. 마이너스 일 거듭제곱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극한값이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바로 이 번입니다. 음, limit x 영으로 가고 있고요. 음, 그러면은 얘는 일단 x는 영으로 가고 있으니까 x분의 일 거듭제곱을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일 마이너스 x의 x분의 일 거듭제곱 분의 일 플러스 x의 x분의 일 거듭제곱이 되겠고요. 그러면 어, limit x가 영으로 가면서 얘는 예, 이의 마이너스 일 거듭제곱, 요거랑 지금 똑같은 거죠 지금. 예, 이의 마이너스 일 거듭제곱, 그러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다라는 거고요. 얘는 뭐 무리수 이의 정의니까 바로 이, 그러면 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. 어, 각각이 수렴을 하니까 limit를 뿌려줬다가 됩니다. 그러면 이의 제곱이 극한값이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limit x가 무한으로 가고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. 음, 그러면 이의 이의 x 마이너스 일 분의 일 얘를 t로 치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x가 무한히 가면서 분모 무한히 되면서 어, 얘가 영이 되죠. 그러니까 t가 영이 된다는 거야. x가 무한히 가면 t는 영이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. limit t는 영으로 가고요. 일 플러스 얘를 통째로 t로 치환을 했고요. 음, 그러면은 요거 뒤집어 주시면은 이의 x 마이너스 일 거듭 제곱이고요. 요것도 뒤집어야 되겠죠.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 거듭 제곱은 이분의 일 되겠고요. 어, 양변 이를 곱해 주시게 되면 넘어가면서 이렇게 되겠죠. 어, 그래서 어, 이 모양을 지금 만들려고 하는 거니까 양변에다가 이를 곱해 주시게 되면 양변에다가 이를 곱해 주시게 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엑스 플러스 일 거듭제곱 대신에 t분의 사를 예, 대신할 수 있겠다라는 거고요. 그러면 어, 우리 정의 만들어내야 되니까 곱하기 사 이렇게 한다는 거잖아요. 아니면 뭐 바로 이의 네 제곱 하셔도 되겠고요. 자, 이렇게 무리수 이 만들어냈고 네 제곱까지 하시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